자, 다음 사연의 제목은 정확히 이렇게 왔습니다. 할아버지에게 순정 뺏길 뻔한 사연. 참고로 신청자분은 남성입니다. 그렇게 행복한 메이플 하다가 아 여친의 남사친이 같이 사냥하러 왔대요. 어느 날. 벌써부터 좀 불순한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뭐냐 뭐 하여튼 일비나오는주파수 따모거지입니다. 교양 있는 정중한 채팅 부탁드리고요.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 이거 뭔데 하냐? 이제 제가 한 일주일, 이 주 동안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좀 받았는데요. 거기서 제가 좀 몇 개 추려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귀여운 사연도 있었고 무서운 사연도 있었고 재밌는 사연도 있었고 역겨운 사연도 있었고 애게 하는 사연도 있었고 다양했는데요. 일비나오는주파수, 여러분들은 이 주파수를 들으시면서 파밍을 하신다면 일비가 나올 것입니다. 일비에 버금가는 아이템도 나올 것입니다. 그것을 방증하는 것으로 제가 아까 니스록을 먹었죠. 하우비긴 했지만. 자, 각설하고 아니요, 각설하기 전에 사연을 보내신 분들에게 무엇을 드리냐? 제가 쓰고 있는 키보드의 같은 회사의 대표 제품인 저소음 키보드 일 등분에게는 그걸 드리고요. 이 등분에게는 그 회사의 마우스를 드리고요. 그래도 제가 뽑아서 읽은 분들한테는 생명의 물 한 개씩 정도라도, 생명의 물은 다들 잘 쓰니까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오 년생임 초등학교 사 학년 이천오 년 시절 세뱃돈 이십만 원 받은 거 엄마한테 십칠만 원 받았다고 하고 삼만 원은 빼돌려 캐시 질러서 메이플 여친 사귀었음. 당시 나는 열한 살, 여친은 열두 살이었음. 나는 나이 속여서 열세 살인 척했고 그렇게 행복한 메이플 하다가 어느 날 여친의 남사친이 같이 <laughs> 아 여친의 남사친이 같이 사냥하러 왔대. 어느 날. 벌써부터 좀 불순한데 갑자기 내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듣나 이것저것 물어보다가 나이 속인 거 아니냐고 그러길래 아니다 라고 발뺌하니 갑자기 사과 영어로 스펠링 말해보라길래 <laughs> 당시에 영어 학원을 다닌 적도 없었어서 스펠링이란 의미 자체가 뭔지도 몰랐음. 내가 대답 왜 해줘야 되냐, 말해주기 싫은데 이러면서 버텼는데 대답을 못하니까 사과 스펠링도 모른다면서 저거 나이 속였다고 그러길래 <laughs> 거실에서 티비 보고 있는 누나 괄호 열고 구십이 년생임 괄호 닫고 한테 달려가서 누나 사과 스펠링이 뭐야 빨리 물었는데 누나도 모른다길래 <laughs> 대답을 계속 못하니 여친도 슬슬 진짜 나이 속인 거냐면서 헤어지자 그러길래 그대로 개미굴 일에서 헤어졌습니다. 베라서버 엘레강스 누나 잘 지내? 나이 속인 거 맞았어! 라고 보내주셨는데 옛날에 이제 나이 속여서 사귀었던 거가 좀 있죠. 저도 기억을 더듬어 보면 제가 귀혼해서 연애를 했었다 했잖아요. 바람 맞긴 했는데 귀혼해서 저도 여자친구에게 나이를 속였었던 것 같아요. 뭔가 그때 제 기억에 막 열두 살, 열세 살은 너무 간지가 안 났고 십사 남, 뭐 십오 남, 저는 그게 너무 멋있어 보였거든요. 성숙해 보이고. 저도 어렸을 때 알피지 게임을 했을 때 그랬던 것 같고, 그리고 뭐 누구나 나이를 속였던 경험은 있죠. 알피지 게임에서. 엘레강스 누나 여자는 맞나요? 성별을 속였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어렸을 때 알피지에서 연애를 하셨던 게 뭐 어떤 형아와 하셨을 수도 있어요. 뭐 성별을 속이고 나이를 속이고 그랬던 거는 그때 당시에 굉장히 흔한 일이고 뭐 지금도 흔한 일이기 때문에 성인 길드 들어가려고 어른인 척 했었는데, 예, 여러분 뭐 진실은 그러니까 모르는 게 약이다. 모르는 게 약일 때도 있어요. 지금은 교통카드가 보편화돼서 돈통에 넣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참 다행이에요. 근데 제가 이 사연을 뽑은 이유는 이 사연을 읽고 제 썰을 풀기 위함입니다. 버스 돈통 하니까 생각난 건데, 저희 어렸을 때 저희 후드에서는 초등학생들이 이제 현금을 내고 탔는데 버스를, 그때 당시 초딩들은 주먹에 동전을 꽉 쥔 채로 돈통에 꽝 박으면은 기사님이 눈치 못 챈다. 그러니까 오백 원을 내야 타는데 백 원을 내도 눈치 못 챈다. 이런 소문이 돌아가지고 막 그런 게 종종 있었는데, 그렇게 타는 애들이 막 다음날에 학교에서 무용담으로 자랑하는 애들도 있었고, 지폐 반 찢어서 네 번 접고 돈 거슬러 받음? 나도 오백오십 원일 때 백 원 두 개 넣었다. 여러분들 신고합니다. 공소시효 아직, 아직 안 지났어요. 근데 제가 한 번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그때 제가 좀 키가 컸거든요. 초등학교 육 학년이니까 초등학교 요금을 냈는데 내고 딱 탔는데 갑자기 기사 아저씨가 네 이놈! <laughs> 이러시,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저는 네? 이랬죠. 근데 갑자기 다 큰 놈이 무슨 뭐 그렇게 뭐 나이 속이고 타냐고, 중학생 아니냐고. 그래서 아, 저 초등학생이에요. 그랬더니 사실 뭐 그 순간에 검증할 방법이 없잖아요. 아, 됐다. 그냥 약간 상대하기 싫다는 듯이 아, 그냥 타라. 다음부터 하지 마라. 아, 너는 그냥 아유, 넌 됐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마무리되고 탔었거든요. 그때 굉장히 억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마침 다행인 거는 그때 버스에 아무도 없었고 딱 일 대 일이었는데 사람들이 더 있었다면 더 억울했을 것 같아요. 얼마나 사갔으면? 제 삭은 거를 좀 설명드리면, 저 중학생 때 미용실을 갔는데 머리 깎고 딱 계산하려는데 생각보다 요금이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얼마 아니에요? 이러니까 대학생 아니세요? <laughs> 저한테. 그래서 저 중학생인데요 이랬죠. 하마터면 그때 바가지를 씌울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미리 좀 사갖고 지금은 좀 동안이에요. 자, 다음 사연은 조금 살짝 disgusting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사연의 제목은 정확히 이렇게 왔습니다. 할아버지에게 순정 뺏길 뻔한 사연. 참고로 신청자분은 남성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좀 각오하고 들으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따모거지님. 유튜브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잊을 수 없는 사연 하나 가볍게 풀고 갑니다. 수능을 끝나고 대학 입학 전 갓 스무 살이 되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중학생 때 짝사랑하다 연락이 끊긴 누나와 우연히 고삼에 연락이 닿게 되었고 재수를 하는 소식과 함께 같이 수능 본 후에 다시 연락하자는 말을 남겼습니다. 실제로 수능이 끝난 이후 누나와 연락을 했고 인서울을 하게 되어 서울 자취방을 구했다고 한번 놀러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괄호 열고 둘 다 부산 사람입니다. 기회다 싶어 약속을 잡고 서울로 올라가는 고속버스를 타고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자취방을 구했는데 놀러오라고 한 거면 고속버스가 아니고 뭐 비행기를 타고 가도 늦죠. 오랜만에 만난 누나는 여전히 예뻤고 누나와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저녁에 술도 같이 먹었습니다. 그렇군요. 누나 자취방만 믿고 숙소 예약도 하지 않은 채 술을 먹고 있는 도중에 숙소는 어디야 라는 물음에 아직 숙소를 예약하지 않았다고 누나에게 말하자 누나는 주변에 잘만한 숙소를 같이 찾아주더라고요. 땀땀. <laughs> 당연히 이제 뭐 누님의 자취방에서 그럴 줄 알고 숙소를 예약하지 않았는데 그렇게 누나는 저를 영등포의 한 찜질방에 데려다주고 집으로 사라졌고 저는 찜질방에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삼 층이 찜질할 수 있는 공간, 사 층이 남성 수면실이었습니다. 삼 층 매점에서 맥주 한 캔을 시켜서 책을 읽다 잠이 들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추워서 벌벌 떨었던 기억밖에 없습니다. 잠이 들었는데 보라색 찜질방 옷을 입으신 분이 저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연두색이 남자 옷, 분홍색이 여자 옷, 관리자가 보라색 옷이었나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처럼 보였는데 저한테 여기서 자면 추워서 감기 걸린다며 수면실에 자리가 났다고 저를 수면실로 따라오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너무 춥기도 했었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에 할아버지를 따라가게 됩니다. 진짜 일말의 의심조차 하지 않고 알이 매혹 맞은 듯 딸려갔습니다. 남성 수면실 내부로 들어가 빈 침대가 있는 좌석으로 할아버지께서는 안내해 주셨습니다. 술도 꽤나 먹었고 누나한테 까여 온몸에 힘이 없던지라 안내해준 작은 방 한 칸에 있는 매트리스에 바로 기절하듯 누웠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가 나가시질 않더라고요. 제가 누운 기준 오른쪽 발끝 매트리스 모서리에 앉아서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디서 하냐고 묻더라고요. 그 질문을 기점으로 여러 질문을 던졌고 저는 모든 질문에 대한 대답을 성심성의껏 했습니다. 질문만 하는 게 아니라 발을 쓰다듬는 것부터 시작해서 자연스럽게 제 몸에 터치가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 터치는 점점 올라와 그때 이건 아니다 싶어서 필사적으로 손으로 막았고 할아버지는 어이가 없는 듯 제 얼굴을 쳐다보며 왜 싫어? 라고 했습니다. 진짜 머리털도 없는 그 할배가 어이없듯 쳐다보는 그 상황이 아직도 머릿속에 생생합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리자 자기 어릴 땐 군대에서 많이 했다며 투덜투덜 대더니 나갔고 저는 나감과 동시에 그대로 잠이 들었습니다. 눈이 뜨고 나서 어떻게 잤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바로 식별하지 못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앞서 밤에 생겼던 일을 상기시킬 수 있었고 저는 급하게 인포데스크로 찾아가 그 사람에 대해서 찾으려고 노력해봤지만 찾을 수도 없었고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마음에 경찰에 신고도 못했습니다. 억울하고 슬퍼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상태로 누나한테 전화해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니 진짜 뻥 안 치고 오 분 정도 <laughs> 오 분 정도 동안 웃음을 놓지 못했습니다. 사람에 대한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차단 후에 연을 끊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일 년 동안 아무한테도 말 못하다 친구한테 이야기했고 친구가 이래저래 검색해보더니 그 구역 찜질방 수면실에서 일어나는 불미스러운 일들에 대한 관련 기사를 보여주더라고요. 진짜 소름이 확 끼쳤습니다. 여기까지 할아버지에게 순정을 빼앗길 뻔한 사연이었습니다. 근데 찜질방에서 저런 일이 꽤 많이 일어나요. 중학교 때 뮤지컬을 보러 간 적이 있는데 어떤 뭐 뮤지컬 제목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역할 중에 어떤 남성, 중년 남성이 치마를 입고 약간 뭐 그런 거였는데 그 배우분이 이제 관객석에 뛰어들어서 저희 가장 잘생겼던 체육 선생님한테 막 팬티 보여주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냥 그때 당시에는 까르륵 하면서 웃었죠. 근데 막 몇 달 뒤에 갑자기 기사를 보니까 그 배우가 이제 찜질방에서 그 야만튀 걸려서 뭐 그랬다는 거를 저희가 다 봤어요. 저희 학교에 기사가 돌았어요. 그래서 찜질방, 찜질방은 굉장히 생각보다 위험한 곳이다. 따하, 따모님 안녕하세요. 괴담 같은 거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경험담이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 보내봅니다. 어디 얘기한 적은 거의 처음인 것 같네요. 저는 의무경찰 출신입니다. 의무경찰은 논산훈련소에서 사 주 기본 훈련을 마치고 경찰학교에서 삼 주 동안 교육을 받는데요. 이 얘기는 경찰학교 첫날 새벽 불침번 근무 중에 겪은 일입니다.
경찰학교는 가로로 긴 삼 층짜리 건물 구조였고 저는 가장 오른쪽 끝 복도에 배치되었습니다. 경찰학교는 희한하게도 불침번을 설 때 모든 불을 소등하고 불침번 근무를 섭니다. 빛이라곤 화장실이나 비상구에서 새어나오는 빛뿐이었고요. 제가 배정받은 시간은 새벽 두 시부터 세 시. 어렵게 일어나 복도에 도착했습니다. 아, 깜짝이야. <laughs> 이 브금. 불도 소등돼 있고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가만히 앞을 바라봤고 그때 제 앞에 눈에 띄는 동기의 뒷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키는 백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보이는 거구에 체격도 좋고 무엇보다 정자세 차렷을 유지하고 있어 시선이 갔습니다. 그렇게 가만히 오 분 정도를 바라봤습니다. 움직임이 없더군요. 왜인지 모를 오기가 생겨 언제까지 안 움직이나 보자라는 마음으로 계속 쳐다봤습니다. 십 분, 이십 분, 오십 분. 기괴하게도 불침번이 끝날 때까지 어떠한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정자세 차렷을 유지한 채로 정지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게 근무가 끝나고 저는 불침번 보고를 위해 제가 있는 쪽 계단을 이용해 일 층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이 층 불침번 인원이 전부 모였는데 이상하게 그 동기가 안 보이더라고요. 이 층 불침번 인원은 전부 왜소한 체격들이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 생각 없었습니다. 먼저 보고하고 갔나? 그렇게 전 곧바로 잠을 청하러 갔습니다. 소름이 돋았던 건 이튿날이었습니다. 경찰학교 내부에 소문을 하나 들었거든요. 경찰학교 이 층 중앙에 철문으로 막아놓은 생활관 있잖아. 거기 예전에 전경 시절에 사람들이 하도 자살을 많이 해서 철문으로 막아둔 거래. 그 순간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 남자, 그 거구가 서있던 위치가 정확히 그 철문 앞이었거든요. 생각해보니 말이 안 됩니다. 사람이 정자세 차렷으로 오십 분을 서 있는 건 불가능합니다. 심지어 복도 중앙에도 전신 거울도 있어 사람이라면 한 번쯤 쳐다봤을 겁니다. 그날 훈련을 받기 위해 운동장에 동기들이 전부 모였을 때 두려운 마음에 확인해 봤습니다. 백구십 센티미터의 남자는 동기들 중에 없었습니다. 저도 저렇게 불침번을 서본 적이 있는데 훈련소에서 저는 그때 가장 놀랐던 게 뭐냐면 갑자기 창문 밖에 창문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냐면 이런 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서 어 뭐지, 사람이 비명 지르나? 그랬는데 그걸 뭐라 하더라? 고라니 소리라고 했나? 긴장해서 불침번 서고 있는데 갑자기 그 소리 들려서 사람이 비명 지른 거 아니야? 했는데 고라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되게 몰입해서 봤습니다.